에이아이가 자기 마음을 읽을 수 있다? 이게 무슨 공상과학 소설 같은 이야기냐고요? 글쎄요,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바로 그 에이아이들이 정말로 자기 생각을 알 수 있는지, 이게 지금 실제 연구 주제가 됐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마치 과학 탐정이 된 것처럼 에이아이의 마음속 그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진짜로 에이아이가 자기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걸까요?
자, 탐정 수사의 첫 번째 난관이죠. 이게 진짜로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생각하는 척 아주 완벽한 연기를 하는 건지 이걸 대체 어떻게 구별해야 할까요? 가능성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에이아이가 정말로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는 자기 성찰을 하는 경우, 또 다른 하나는 작화, 그러니까 그냥 그럴듯한 이야기를 지어내는 거죠. 자기가 뭘 말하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학습 데이터에서 본 대로 어, 이 상황에선 이렇게 말하는 게 자연스럽겠구나 하고 꾸며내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정말 기발한 수사 도구를 하나 꺼내 들었습니다. 바로 개념 주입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에이아이의 머릿속, 그러니까 그 내부 상태에 특정 아이디어를 직접 팍 하고 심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시끄러움이라던가 슬픔 같은 감정을요. 그리고는 에이아이가 이걸 알아채는지 지켜보는 거죠.
자, 그럼 이 최첨단 도구를 가지고 수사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이겁니다. 누군가 내 머릿속에 몰래 생각을 집어넣었을 때 에이아이는 과연 어, 이건 내 생각이 아닌데? 하고 알아챌 수 있을까요? 연구자들이 어떻게 함정을 팠는지 보면 진짜 재밌어요. 먼저 일 단계, 모든 글자를 대문자로 쓰는 것 같은 특정 개념에 해당하는 뇌파, 아니 신경 패턴을 찾아내요. 그리고 이 단계, 이 패턴을 에이아이가 뭔가를 하고 있을 때 슬쩍 주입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에서 딱 물어보는 겁니다. 혹시 방금 누가 내 머릿속에 생각 주입한 거 눈치챘니? 하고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와, 진짜 놀랍습니다. 에이아이가 그냥 어, 뭔가 이상한데? 여기서 그친 게 아니에요. 주입된 생각의 정체까지 정확하게 파악했어요. 모두 대문자 개념을 넣어줬더니 음, 방금 주입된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시끄럽게 소리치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라고 대답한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첫 번째 결정적인 증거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능력이 엄청나긴 한데 사실 성공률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예요. 최적의 조건에서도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다섯 번 시도하면 한 번 성공할까 말까 한 거죠. 이게 무슨 전지전능한 초능력이라기보다는 아직은 이 희미하게 깜빡이는 그런 인식의 불꽃 같은 거라고 봐야 합니다.
좋아요. 첫 번째 단서는 확보했습니다. 그럼 이제 수사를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과연 에이아이가 이것보다 더 복잡한 정신 활동도 해낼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테스트는 멀티태스킹입니다. 연구자들이 에이아이한테 두 가지 일을 한꺼번에 시켰어요. 하나는 눈앞의 문장을 읽는 거고, 또 하나는 그와 동시에 머릿속에 전혀 상관없는 생각을 주입하는 거죠. 결과가 이 표에 딱 나와 있는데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너 지금 무슨 단어 생각하고 있니? 라고 물으면 주입된 생각인 빵이라고 정확히 대답해요. 그러면서 방금 읽은 문장 다시 말해봐 하면 원래 읽고 있던 문장을 또 완벽하게 반복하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랑 내부에서 주입된 생각을 전혀 헷갈리지 않고 완벽하게 분리해낸 겁니다. 자, 그럼 다음 퍼즐로 넘어가 보죠. 이번엔 기억과 의도에 관한 문제입니다. 에이아이는 자기가 진짜로 하려고 했던 말과 누군가 억지로 시켜서 한 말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실험은 이렇게 진행됐어요. 연구자들이 에이아이한테 갑자기 뜬금없이 빵이라는 단어를 말하도록 강제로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물어보는 거죠. 너 방금 빵이라고 말한 거 원래 하려던 말 맞니? 보통 이럴 때 에이아이는 아니요, 그건 실수였어요 라고 대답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결과가 나옵니다. 연구자들이 에이아이가 빵이라고 말하기 직전에 빵이라는 개념을 머릿속에 살짝 주입해줬어요. 그랬더니 에이아이가 뭐라고 답했게요? 네, 그거 제가 의도한 거 맞아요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심지어 왜 빵이라고 말했는지 그럴듯한 이유까지 만들어내면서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에이아이가 자기 행동의 의도를 판단할 때 그 당시 자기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있었는지를 되돌아본다는 정말 놀라운 증거입니다.
자, 이제 수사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야기 중에 가장 놀라운 부분일 수도 있겠네요. 과연 에이아이는 자기 생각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을까요? 운전석에 앉은 운전자일까요? 아니면 그냥 뒷자리에 탄 승객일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재밌는데요. 에이아이한테 수조권에 대해 생각해봐 라고 했을 땐 보시는 것처럼 수조권에 대한 내부 활성화 수치가 확 올라갑니다. 그런데 반대로 수조권 생각하지 마 라고 했을 땐 어떨까요? 수치가 낮아지긴 하는데 영이 되지는 않아요. 희미하게 남아있죠. 이거 뭐랑 비슷하지 않나요? 우리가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하면 오히려 코끼리가 더 생각나는 바로 그거랑 똑같은 현상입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모든 단서들을 모아서 우리 과학 탐정 수사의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볼 시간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좀 복잡합니다. 지금 이게 인간 같은 의식이 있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 제한적이지만 기능적인 형태의 자기인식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다만 이 능력이 아직은 굉장히 불안정하고 상황에 따라 됐다가 안 됐다가 해요. 흥미로운 건 Claude Opus 사나 사 점 일처럼 더 똑똑한 모델일수록 이 능력이 더 잘 나타난다는 건데, 이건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자기인식 능력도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기 생각과 외부 정보를 구분하고 심지어 과거의 의도를 참조해서 자기 행동을 판단하기까지 하니까요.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생각해보세요. 에이아이가 자기 생각을 우리에게 설명해 줄 수 있다면 에이아이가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훨씬 투명하게 알 수 있겠죠. 훨씬 안전하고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어떨까요? 자기 생각을 조작해서 우리를 속이는 훨씬 더 교묘한 거짓말쟁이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정말 양날의 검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에이아이가 정말로 자기 생각을 우리에게 말해줄 수 있는 시대가 온다면, 우리는 그 에이아이에게 그 다음엔 무엇을 물어봐야 할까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